한 놈만 죽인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한 놈 누구만 팰까요? 아, 처음 보이는 사람은 팰게요.
오, 불 탄다.
응? 겐지 있다. 겐지 개새끼.
나 안 보여 그거.
아, 니 없네? 호롱불 같이 불 타는 거야.
윈풍참 알아요? 윈풍참?
화물이
뭐야?
어, 탄다.
움직이고 있어.
뭐야 어디서?
누가 좀 지켜.
<laughs>
예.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파라 어디? 파라 좋아하더라, 저기.
나 여기 있어.
와, 부조화 때문에 녹는다.
뭐야, 라인 부자.
우리 라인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라인 없어도 되는데.
부조화 때문에 녹아.
힐 키트이 어디 있을까?
나 찾는 거야?
라인 내려왔어, 부자.
훨씬 낫네.
라인 부자.
깨온다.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자리야 부자, 자리야 부자.
안돼! 맥클 있네.
겐지 짤, 겐지 짤.
자리야 짤.
아, 윈스턴 힐 좀, 윈스턴 힐 좀, 윈스턴,
뒤,
야타 개핀데.
윈스턴 힐.
이거 정비 한번 하고 다시 가면 될 것 같아.
뒤에 뭐야, 부조한데?
아, 금방 올게.
힐 받고 힐 받고.
야타 부자, 야타 부자.
위치 변환 완료.
야타 오른쪽에, 야타 부자.
아까부터 있어.
라인 해킹!
라인 부자.
라인 패! 라인 해킹! 필! 어.
그치.
가자, 가자.
빨리 가, 빨리 가. 파라 부자, 파라 개피, 파라 컷.
파라 필! 나이스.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컷.
파라 컷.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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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자리야 부자, 자리야 부자, 자리야 그.
컷.
어, 나이스.
이따가 필요할
아이고.
어.
왼쪽 거 해킹.
맥크리? 맥크리 디바 나왔다 저기.
부자. 개모치, 개모치.
나 찾는 거야?
디바 해킹! 못했다.
아, 좋아.
살리도, 살리도, 살리도. 도망갈란다. 어.
아, 살려주세요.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아, 존나 죽겠다. 나, 나, 나 죽어. 아이고, 나 죽어. 아이고, 나 죽을 뻔했어. 살았어. 힐 좀.
화물은, 화물은.
야, 우리 화물 뭐야?
뭐야, 화물 아무도 없냐?
막 혼자 있냐? 뭐냐? 이거 실화냐, 지금?
야, 모여서 이엠피로 한 번에 같이 갑시다.
뭐냐, 이거?
나이스, 솔저 짤, 솔저 짤.
안녕.
솔저 짤, 솔저 짤. 야, 부좋아.
금방 올게.
디바 해킹! 했다. 디바 해킹이다.
야, 야, 다운.
디바 깼고. 디바 공 있네. 하나 잡고. 나 힐 한 방 주고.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뭐냐, 너네?
아나 피.
야, 다운.
와, 뭐야.
야, 죽겠다. 나 죽어. 아, 나 씨발.
안녕.
어, 하단 말 아까 걔네? 윈선 부좋아.
빨리 가, 나 빨리 가, 나 빨리 가, 나
빨리 돌아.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빨리 가, 나 빨리 가. 혼자 잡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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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빼, 같이 빼.
뭐야, 왜 안 날라가 이거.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야, 야, 뭐해? 왜 죽어?
미스터 해킹, 미스터 해킹, 미스터 해킹.
시작해.
빨리 먹고.
살리더라. 야, 이거 버그 버그 있는데?
위치 변환 완료.
이가 바로 안 날라가. 여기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이엠피로.
누가 저 화물을 옮겨야 돼.
우리 궁 다 있네.
네.
위에 누구, 위에 누구.
파란, 파란이 궁 써요. 내 그거 해줄게.
금방 올게.
초월 써줄게.
이따 봐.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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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파란이 궁 쓰면 바로 초월 간다. 파란이 궁 쓰면 바로 초월 간다 했다.
나 찾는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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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나이스. 나 하나 먹게.
화물 움직이고 있어.
디바이킹, 디바이킹, 디바이킹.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윈스턴 부좋아.
디바 해킹했는데 못 잡나? 오케이.
다운.
송하나 해킹, 송하나 해킹.
왜 이렇게 했어, 저건.
별걸 다 해킹하네.
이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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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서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뭐야, 새끼, 뭐야, 이거.
위치 변환 완료.
뭐야 이거?
뭐야, 와, 게이드, 게이드.
<laughs>
길었어, 길었어.
야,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게이드, 십이드.
개씨비드?
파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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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치죠.
화물 밀었는데? 궁 다 쓰네?
이게 아니고.
안녕.
이따 봐.
지금 좀만 빼요, 좀만.
맥크리. 예, 뺐어, 뺐어, 뺐어. 안에 됐어. 나 해킹 좀 해볼게.
나 찾는 거야?
바람이 불어오는 곳.
금방 올게.
아, 얘네 좀 부족한 애들 같은데?
예, 그러네요.
깨온다.
이렇게 못 잡았는데?
안에 큰 거 해킹. 왼쪽 거 해킹. 디바 에피.
윈스턴 부조하긴 한데.
여기.
나타나왔고. 오른쪽 큰 해킹 해킹.
윈스턴 부좋아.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나이스, 다운.
나이스.
야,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안녕하세요.
아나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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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커.
야타, 야타 피해.
오브레스 있다.
자리 에피, 자리 에피, 커.
나이스.
아.
나 죽어. 아, 나 진짜 미안해.
송하나 커.
빨리 갈게.
다음, 다음, 다음.
얘들아. 야, 초월 쓰고 조져.
예, 저 이엠피 온, 이엠피 온, 이엠피 온.
온.
오른쪽 큰 해킹, 아, 작은 해킹, 해킹. 좋아, 좋아, 좋아.
곧 올게. 위치 변환 완료.
보자, 보자.
아, 왜 죽었어? 우리 윈스턴, 아, 우리 초월 끝나. 이거 빼.
네.
깨우지 마. 왜 깨워? 어떤 새끼야?
나 안 꼈다.
나도 아니야.
다음 턴 가자.
이거 딱이네, 지금. 아낀 게 더 잘한 것 같은데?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나 여기 있어.
나노 겐지 가자, 나노 겐지.
나도 겐지의 초월까지.
이엠피 살짝 얹어주고. 뭐하고, 뭐고, 뭐, 뭐, 뭐.
난 갈래.
와, 땀에.
다 해킹, 다 해킹.
자리야부터 자리야.
이거 해킹 안 돼.
빼요, 빼요. 힐 좀 줘라.
무참했어.
윈스 개피, 윈스 개피, 컷.
위치
힐 좀
하나 짤, 하나 짤,
변환기
줘, 힐 좀.
하나 짤,
설치 완료.
오, 힐키 먹어, 힐키.
하나 짤.
오른쪽에 힐키.
깨어나.
디바 해킹, 디바 해킹, 디바 해킹, 디바 해킹.
루시우 짤.
조심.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
어, 드디어 딜은 뺐다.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잘 해킹, 필. 컷.
다운.
윈스턴 나온다, 윈스턴.
나이스.
파라, 파라.
짠짠짠짠. 아, 스무스.
더 나왔어.
스무스, 스무스.
윈스턴 나왔다고? 바로 죽여. 죽여가라 해야지.
점수 삼 대
예, 존나 못해.
공수 변경.
근데 이거 십 승 영 패도 점수 많이 안 오르던데, 맞지?
십 승 영 패하면 점수 개 많이 주지, 마스터인데.
아니 저번에 이거 저번 시즌엔 왜 이렇게 조금 줬냐?
나 삼 시즌, 삼 시즌 때 칠 승 삼 패에서 백, 백 점 더 주던데?
아니, 저번 시즌 사 시즌 배치 때 칠 승 삼 패 했는데 떨어졌어. 칠 승 삼 패.
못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많이 했는데.
<laughs>
나이스 새끼야.
아, 나, 아, 나 근데 시- 간짜장 배달 왔는데, 지금.
어, 맛있겠다.
야, 너 다. 그럼 라인 오른쪽 버튼 누르고 왼손으로 먹어.
좋겠다.
아, 나 왼손, 왼손.
아, 승률, 씨.
일단 씨발, 나는 점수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솔저 해야 돼, 솔저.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이거 파라님. 파라 나오면 우리 좆대. 네, 파라 꺼낼 거야 분명. 파라 대 파라 하게?
파라, 파라 나오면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그럼 이렇게 가지.
할라매.
파라 나오면 내가 잡아.
우리 메르시만 살려라. 윈스턴 메르시만 방벽 줘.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공 계속 나올 거야 그러면. 던졌으면 좋겠다 제발.
에브엘도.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잠깐 차분하게
저 넘어가죠?
뭐가?
평화를 즐겨볼까요?
뭐 하세요? <laughs>
<laughs>
뭐 하세요?
야, 많이 뛰긴 뛴다 그래도. <laughs>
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배울까?
야, 이겨버리지 않았지? 얘들아.
올라갔어.
이거 배치 쳤나 보네.
우리가 훨씬 잘해 실력으로.
사, 삼,
인증?
렌정.
쟤, 쟤는 머리가 부족한 것 같아.
해킹 시작.
머리가 없어 쟤네. 머릿수가 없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뭐야 저거. 하나 나왔다.
어, 화물 비벼야지. 화물 비벼야지.
나 여기 있어.
윈스턴 힐 좀.
네. 오, 야, 오야, 오야.
해킹 시작.
아, 살 것 같아.
큰 해킹 해킹 안 했으니까 좀 드세요 좀. 해킹 해놓으면 좀.
아니, 장난 안 하고 디바가 너무 못하는데.
¿Me extrañaste?
아, 윈스턴 힐 돼요?
근데요.
근데요.
저리 꺼져.
해킹해놨어 우리.
아,
해킹하고 좀 드세요.
아래.
사양하지 말고.
이따 봐.
먹었네 누가 또. 고맙네.
내가 먹었어.
Mucho mejor.
다 해킹해놔 빨리. 여기도 해킹해 새끼야.
어디 어디 어디. 아 미안 미안.
새끼가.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시작해볼까?
해킹 해놨어 해놨어. 저 오른쪽 큰 거도 해놓.
위치 변환 완료.
함 갈래? 함 갈래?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어디로 가?
Apagando las luces.
야, 나 죽었다 야.
자, 어디까지 했더라?
디바 뒤에 디바 뒤에 화물에 화물에 디바. 어. 파라 개피.
아, 더 잘할 수도
아 미안해. 이거 이거 해킹인지 몰랐어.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있었는데. 곧 올게.
여기 있어 뒤에.
이따 봐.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요.
안녕.
나이스.
시작해볼까? 금방 올게.
아싸 나 부조화야. 개새끼가.
이 층 윈스턴.
오, 뗐다.
나 여기 있어.
디바 있어.
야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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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디바 세일만.
안녕, 친구들.
제발.
위치 변환.
아 못했다.
아니야, 찍었다.
아, 영웅은 죽지 않아.
좋아, 좋아.
어이구
부활.
일 인공 실화냐? 야 겐지 있어. 겐지.
파라 해킹 파라 해킹 파라 해킹 파라 해킹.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
위치 변환 완료.
아닌데? 안 빠졌는데?
빠졌어. 금방 금방 빠졌다가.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곧 올게.
나도 개피, 나도 개피.
해킹 해놓을게 해킹 해놓을게.
어딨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힐 좀 줘.
감사합니다.
야 메르시아 힐다. 준비해.
이엠피 구십 이엠피 구십.
난 갈래.
트레이서 트레이서 나 여기.
야, 나 궁 왔다. 이엠피.
해킹 시작.
야야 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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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 뛰어, 뭐, 뛰어, 뭐.
아 메르시아 메르시아 아니 야 말 좀 들어라.
어머머.
오늘 존나 빡치게 하네.
말 안 듣고 있겠지.
야, 니, 니 따라갈게 니 따라. 갈까 갈까 갈까.
가도 되고, 가도 되고.
아니 근데 이거 쟤네 비트랑 초월 있거든.
야 저 디바 존나 못해.
야 뒤에 뒤에 뭐 소리 나는데? 아닌가?
안녕.
위도 나옴 위도 나옴.
이거 어딨어?
위도 개피 가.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파라 됐다 파라 됐다.
파라 내가 잡아.
새끼들 뭐하는 새끼들이야 진짜.
놀랐어.
내가 잡았거든.
야 뭐 호구 있어 여기 뭐냐 씨발.
호그 해킹 호그 해킹 뒤에.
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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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니가 패.
간다, 간다, 간다.
같이 패 같이 패. 거기 해킹해놨지?
안 해놨어.
이 새끼가 이거 어떻게 됐어?
금방 올게.
어?
이따 봐.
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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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없노 애들.
야, 솔저랑 같이 있어.
화물 디바 해킹. 화물 디바 해킹.
어이.
아까부터 있었는데.
미쳤어? 디바, 야, 디바 터쳤어.
나 왜 죽어?
안녕.
가보자 한번.
이제 좀 제대로 해봐. 난 갈래.
야, 저 뭐야, 저 새끼 죽었는데.
호그 해킹, 호그 해킹, 호그 해킹.
나 보고 싶.
비빈다. 화면 비빈다.
야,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젠야타 개피.
다시 가볼. 아, 그거 마실 준비 됐어.
그리? 뭐 비벼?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위치 변환 완료.
아이씨.
이거 게임 더 해야 돼? 나 비빈다.
아, 맥클이 나왔다, 씨발.
비볐어, 비볐어, 비볐어.
어, 그거 끌어.
이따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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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 아, 죽어.
나 보고 싶.
이거 부활 있어. 없냐? 다시 말려.
아. 야,
백, 백. 보고 있다.
어?
가끔씩 일을 날렸는데 모션은 나오는데 안 던져.
왜?
몰라. 이, 이번 판만 지금 세 번째야. 두 번째인가.
아, 위치 변환 설치 완료. 놀랐어?
이 조합 존나 이상하다. 뭔, 뭔 조합이냐, 저건?
교전 다시 가볼까?
뭐냐, 어?
나 위치 변환 완료.
뭐야, 이거 또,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죽었어 또.
야, 근데 이거 죽는 게 뭐냐?
이엠피 온, 이엠피 온.
철.
가자.
이엠피 온이다.
해킹해, 이 새끼.
갈까? 가자 얘들아. 화물 앞에, 화물 앞에, 화물 앞에.
야, 지하타 여기 숨어있다.
느껴본 적 있어?
트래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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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킹.
난 갈래. 나 여기 있어.
아, 죽었다. 야, 힐 좀, heal, heal, heal pack 깔아봐.
윈스턴 일 점.
기다려, 일 초, 일 초, 일 초. 트래킹 빨리 하면 트래킹?
트래킹.
아, mucho mejor. 곧 올게. 이따 봐.
나이스, 한 마리 다운. 좋아, 또 병신 새끼 부착당하니까.
맥크리 해킹을 못했다. 맥크리 필.
백.
트래킹! 트래킹 있다, 트래킹. 방 안에 트레. 해킹 해놨어, 해킹 해놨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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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뒤질래?
아니, 아니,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오빠도 풀렸잖아.
어, 뭐야? 이 층에 호그, 이 층에 호그. 떨어졌어. 교회 호그.
호그 해킹, 호그 해킹.
와.
나이스.
함 갈래? 함 갈래?
금방 올게.
어, 가.
함 갈래? 가보자.
안녕. 고마워요. 곧 올게. 위치 변환 완료.
수고, 수고. 수고, 수고.
저거.
지금이네?
뻥
아, 걘.
해킹이 안 되네. 와, 이제 해킹 났죠, 파라.
그렇지 않.
항상 있네.
그러게. 아.
네?
음.